여덟. 어디 숨었어? 아홉, 열. 언니 오빠 어딨나 찾아보자. 찾는다. 이 녀석들 어딨지? 채원아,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디 숨었지? 찾는다. 분명히 여기서 냄새가 나는데.
엄마!
어?
엄마! 엄마!
똑똑똑 누구 있어요?
없어요. 거기 있어요.
똑똑똑 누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여기 혹시 태윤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가율이 있어요?
네.
다은이 있어요?
없어요.
은재은서 있어요?
없어요.
이 녀석들! 찾았다. 찾았다. 한 명씩 나와. 한 명씩. 여기 숨어 있었네. 꼭꼭 숨어서 못 찾았네.
제발 또 줘. 또 하자, 또 하자.
다 열만 세 개. 13개 잘 숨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분명 여기서 소리가 났는데. 소리가 났는데. 여기 혹시 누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태윤이 봤어요?
없어요.
은재 봤어요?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가 아닌가 보네. 우와! 다른 친구들 어딨나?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지? 여기서 분명히 소리가 나는데. 여기 뒤에 있나?
여기 뒤로.
여기 있다!